큐브뉴스입니다. 김진규 남구청장이 남구체육회 직원 채용 과정에서 부당한 압력을 넣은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게 됐습니다. 울산지방경찰청은 김진규 청장과 남구청 공무원 등 다섯 명을 업무 방해 혐의 등으로 조사했고 최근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삼월 남구체육회에 중간 관리자급 직제를 새로 만들고 채용 절차를 어기고 특정인을 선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울주군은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에 따라 다음 달 삼 일부터 열기로 했던 이천십구 봉계 한우 불고기 축제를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 울주군은 또 같은 달 말로 예정된 축산인 한마음 대회와 함께하는 해토호랑 대축제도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는 정부의 축산 관련 행사 자제 조치 때문이라며 오는 이십팔 일 열릴 예정이던 울산 북구 반려동물 문화축제도 열지 않기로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울산과 서울을 오가는 고속버스를 수소버스로 시범 운행하자고 울산시에 제안했습니다. 울산을 찾은 박원순 시장은 또 수소경제 활성화를 위해 서울시와 울산시가 힘을 합치자고 제안하고 서울시 에너지공사가 운용하고 있는 신재생 에너지 펀드를 활용해 울산 에너지 기업을 적극적으로 돕겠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중구의 관광 캐릭터 울산 큰애기가 문화체육관광부 주관으로 열리는 제이 회 우리 동네 캐릭터 대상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울산 큰애기는 지난 이십이 일 종료된 예선 투표에서 경기 고양시 캐릭터 고양고양이보다 구백육 표 적은 만 이천사백칠십삼 표를 받아 이 위로 본선에 올랐습니다. 본선 온라인 투표는 다음 달 사 일까지 진행되며 중구는 전문가 평가 점수 합산으로 일 위 역전을 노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